여기는 올해 새로 생긴 생각자람 어린이 도서관인데요. 이 층까지 있어요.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어디든지 앉아서, 앉아서 책 볼 수 있도록 해놓고 널찍하고 널찍널찍. 음. 근데 아쉬운 거는 그 장난감 도서관이 없네요. 장난감 도서관이 있어 애들이, 우리 애기들은 잘 놀 수 있는데, 특히 하영이는, 설이는 그래도 여기서 책도 보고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 설이도 활동적이라 가만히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뛰어다니는 걸 좋아하죠. 여기는 아주 어린이 도서관이지만 정말 도서관이에요. <laughs> 책, 책 보기 좋게 해놓은 곳. 음, 시설은 정말 잘 돼 있네요. 근데 지금 새 건물이어서 냄새가 안 좋아요. 지금 너무 안 좋아요. 이게 뭐 안에 이제 내부 공사할 때 칠하는 이런 거, 도료 같은 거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안 좋아요. 공기는. 오래 못 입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잘 해놨어요, 시설은. <laughs> 엄마들이 애기 데려와서 놀기 좋네. 조용히. 특히 이제 애가 하나인 사람들은 데리고 와서 놀기가 좋을 것 같아요. 둘인 사람은 둘 보기 힘들지. 아직 어릴 때는 둘을 한꺼번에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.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니까 애들이. 우리 설이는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
이걸로 만들자.
<laughs>
이걸로 만들자. 파란색으로 만들자.
이름은 아이자람 어린이 도서관.
혼자가 있고.